올바른 로테이션의 팔의 쓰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꾸니까 good life 딜라이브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이선호 프로입니다. 올바른 로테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로테이션이라는 가장 중요한 모습을 보일 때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이 과도한 손목의 사용이거나 아니면 상체가 나가서 손이 돌지 못하는, 아니면 풀려서 너무 급격하게 빨리 돌아가는 불규칙적인 로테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흔히 로테이션이라는 걸 할 때 손목의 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팔의 모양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. 근데 이때 많이 사용하는 팔의 부분이 전완근이라는 이 양쪽의 근육을 사용하는데, 우리가 이 전완근이라는 거를 잘 사용하게 하려면 클럽을 잡고 임팩트 시 돌릴 때 양쪽 손이 마주보면서 전완근이 돌아갈 수 있게끔, 이렇게 손이 마주볼 수 있게끔 돌리, 돌렸을 때 가장 이상적인 로테이션의 모양이라고 생각합니다.